Very very strawberry.
술 마셨어? 진짜?
오늘 나 어때?
어. 이렇게도 돼? 진짜 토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냐? 아니, 토 나올 것 같다고.
뭐예요?
여보세요?
네?
안녕.
<laughs> 뭐야? 뭐 하고 있어? <clears throat> 어떤 컨셉 <laughs> 어떤 컨셉 잡아야죠? <laughs> 나 마크 하고 있었는데요. <laughs>
아, 마크? 재밌게 하고 있어?
뭐요?
<laughs> 나 오늘 어떤 것 같아?
어. 약간 숨차 보여.
숨차 보여?
<laughs>
야, 너무.
왜 저래? 왜 저래? <laughs> 아니 노래는 왜 이러죠?
<laughs>
노래는 되게 농염하네요. <laughs> 되게 들리는 브금이 좀 그렇네요.
그러면 브금이랑 나랑 어떤 것 같아?
왜?
<laughs> 야! 너 가! 너 가!
왜?
됐어! 너 가! 아, 진짜 웃기네.
뭐야?
즐거웠습니다. 가! 네, 안녕히 가세요.
알겠습니다. 왜?
네. <laughs> 아, 짜증나. 진짜 너무 웃기잖아요. 이거 맞아요? 아, 다음 또 누가 없나? 친구가 없는데. 근데 방금은 진짜 섹시했는데 거의 숨소리 100% 아니었습니까? 진짜로? 나는 섹시한데 다들 그걸 몰라주네.
여보세요. 아, 뭐야?
희사야,
나 이어폰 뺐다.
안녕.
허튼 짓 하지 마라. 허튼 짓 하지 마라. 마이크 꺼질 때까지 말 안 할 거야.
희사야. <laughs> 희사야, 들어야 돼. 들어줘. 희사야,
아, 노래 왜 저래?
오늘 나 어때?
<laughs> 이 꼴을 안 보려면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알겠는데 하기 싫어. <laughs>
희사야, 오늘 날씨가 좀 덥다.
목소리 걸지 마라. 한 대 쥐어박고 싶으니까.
그치? 희사야, 오늘 나 어때?
아, 누가 이런 거 시켰어. 입냄새 나요.
희사야?
아.
빨리 말하는 게 좋을걸.
계좌 넣어 놓을게. <laughs> 언니 섹시해.
고마워. 넌 천사구나.
맞아.
<laughs> 어떻게 바로 알았냐?
아니, 이상한 노래 틀면서 <laughs> 세상에 이러는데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3주째 오는데 너 하니까 좀 알겠어. 어.
알았어.
이사 안녕?
안녕.
응? 잠깐만. 한 명 더, 한 명 더. 아, 나 진짜 친구가 없어. 진짜로. 누구한테 해야 될까? 비정아?
여보세요?
나 방송 중이야.
미치. 응, 근데?
비정이 뭐 하고 있어?
취했어?
<laughs> 비정아, 오늘 나 어떤 거 같아?
아. <laughs> 아니, 졸았어?
비정?
어디 아파? 혹시 오늘 뭐 잘못 먹었어?
아니야. 비정아.
빨 징그러워. 죄송합니다. 아니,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, 왜?
오늘따라 날이 덥다. 그치?
너 몸에 이상 생겼어? 요새 추워. 옷 입고 다녀. 집에 보일러 켜져 있어?
<clears throat> 우리 비정이 뭐 먹어?
뭐? 다짜고짜 전화해서 씨? 이런 씨.
<clears throat> 아니, 내 마음 몰라주니까 그렇지.
근데?
비정이, 나 오늘 어떤 거 같아?
미친 것 같아. 나사 하나 빠진 것 같아.
아니, 그런 거 말고.
가짱게 애교질이야.
그런 거 말고.
술 마셨어?
비정아.
뭐가 필요해? 오늘 손절할까?
아니!
어?
잘 한번 생각해봐, 비정아.
아파? 내가 다 가서 돌봐줘야 돼?
<laughs> 아니, 그런 거 아니고. 평소에 내가 어때?
뭐 방송에서 미션 걸렸어요?
맞아. 그러니까.
절대 안 해줄 거야.
아유, 뭐 미션 걸어서 뭐 비정이한테 통화했겠어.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지.
나 평소에 나한테 연락 안 해서 맨날 연락 내가 하는데 뭔 개소리야!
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아유, 그래서.
애가 네. 저기요, 제대로 생각 좀 해보세요.
<clears throat>
평소에 저한테 먼저 연락하는 것도 없고 저랑 같이 로스트아크 같이 하자 그래놓고 평생 동안 접속 안 해가지고 지금 미접속이 130일이 넘었어요, 선생님.
아유, 그래서 내가 전화를 오늘 했지. 비정이 내가 전화했잖아. <clears throat> 그럼.
아, 그래요. 먼저 연락하는 게 1년 만이네요, 선생님. 네.
<clears throat> 진짜로?
네, 1년 만이네요.
내가 잘못했네. <laughs> 아, 덥다. 진짜 더워 이제. 반팔티 입고 자야겠다.
감기 걸리고.
아유, 내 걱정해주는 거야?
아니, 꼭 걸렸으면 좋겠다.
비정이 내 걱정해주는 거야?
자기 또 왜 이래요?
나 아직 포기 안 했어.
차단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아, 차단은 너무하잖아.
오늘부터 뵙지 맙시다.
차단은 <laughs> 알겠어. 나 가볼게.
평생 연락하지 마. 잘 살고.
아니야.
안녕.
그건 <laughs> 아니라고 믿어. 차단 엔딩이라니. 이거 너무 슬프잖아. 근데 제가 다른 친구들한테 연락을 정말 안 하긴 하거든요. 은비정 사랑했다. 아직까지도 사랑해.
뭐하냐?
안녕.
이상한 거지. 술 마셨니?
술 안 마셨어?
약간 지금 미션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맞아.
뭐야? 아니 이상해. 왜 이러는 거야? 아니 목소리 또 왜 이런데?
<clears throat>
아 오반데.
Very very strawberry.
술 마셨어? 진짜?
오늘 나 어때?
어. 이렇게도 돼? 진짜 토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냐? 아니 토 나올 것 같다고. 아. 야 미안한데 뭔지는 알 것 같은데 해주기가 싫은데 어떡하냐?
<laughs> 도와줘.
도와달라고? 아.
Very very strawberry.
아니 더 열심히 해봐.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. 야 좀만 더 노력해봐라. 이거밖에 안 돼?
우리 같이 올려볼까? <laughs>
와 진짜 역겹다. 현타 오지게 오겠네. 얼마만요? 해달라고?
당장 말해.
아.
<laughs> 뒤지기 싫으면 당장 말하라고.
<laughs> 아. 오케이. 내가 특별히 한 번만 해줄게.
나 오늘 어때?
와. 더러워. 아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 해봐.
<laughs>
이번엔 해줄게.
오늘 나 어때?
아. 섹시하다.
<laughs> 꺼져!
좋아. <laughs> 바이.
가라. 단톡에 얘기하면 죽인다.
오케이. 안 하지, 안 하지, 안 하지.
오케이, 오케이. 끊어.
어.
너무 힘드네. 이런 거 <laughs> 어렵네. 어? 어려워. 정말 너무 어렵군요. 어떻습니까? 이거 합격입니까? 합격일까요? 와!
미션 성공.
미션 성공! 감사합니다. 10,000원. 배추님 냄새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노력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친구 몇 명이라도 <laughs> 저 앞으로도 섹시를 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